네, 반갑습니다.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어제죠. 8월 4일 기재부하고 국토부 등 정부 부처 합동으로 서울권역 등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죠. 그냥 8.4 공급 대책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은 총 26.2만 호 플러스 알파를 공급한다. 이렇게 거창하게 적어놨는데요. 신규 공급은 총 13.2만 호입니다. 여기 밑에 있죠. 근본 서울권역 공급 물량은 13.2만 호 플러스 알파다. 정부가 이제 숨어있는 신규 택지를 구석구석 찾아내서 공급을 발굴하겠다라고 한 거 하고요. 재건축 단지를 이제 공공재건축을 추진하면 용적률 500%와 층수 50층을 허용하겠다. 두 가지가 요거 1번하고 3번에 1번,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차례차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신규 택지 발굴 3.3만 호 부분인데요. 기존에 얘기를 했던 태릉 CC 1만 호, 용산 캠프킴 0.3만 호, 정부 과천청사 0.4만 호, 서울지방조달청 0.1만 호, 이런 지역들이 이제 포함이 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국방부와 주한미군 지자체와 협의만 잘 된다면 3.3만 호는 무리 없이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제 발표 직후부터 이제 해당 지자체와 국회의원들은 강하게 반발을 했어요. 마포의 정청래 의원은 상암동은 이미 임대 비율이 50% 가까이 되는데 또 임대를 지어야 되냐, 안 된다. 김종천 과천시장은 최악의 청사개발 방안이다. 절대 허용할 수 없다. 노원구청장 역시 태릉CC는 그린벨트고 더 이상 개발해서 안 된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분들 다 민주당 소속인데, 아주 그냥 강하게 얘기하더라고요. 무슨 목적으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용적률 상향 및 고밀화로 2.4만 호를 추진하겠다. 세 번째, 요게 이제 대책의 핵심인데요. 정비사업 공공성 강화로 이제 공공재건축과 공공재개발로 7만 호를 공급하겠다. 차례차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상계 신도시 용적률 상향으로 기존에 이제 38.3만 호에서 40.3만 호로 2만 호를 늘리고요. 기존 사업 확장의 고밀화를 통해 가지고 0.4만 호에서 총 2.4만 호를 늘리겠다. 이렇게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3기 신도시의 물량 증가는 기존의 2기 신도시 중에 이제 외곽 쪽에 있는 뭐 양주 옥정이나 파주 운정, 이런 것들은 조금 악재죠. 가뜩이나 이제 3기 신도시 그 공급에 좀 민감하신데, 또 2.4만 호가 늘어나면은 좀 악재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요번 대책의 이제 핵심이죠. 정비사업 공공성 강화해서 7만 호인데, 여기 이제 제일 논란이 큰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 요게 이제 5만 호입니다. 5만 호를 공급한다는 계획이죠. 현재 서울에서 재건축 안전진단 후에 사업인가를 받지 않는 가구가 26만 호입니다. 26만 호. 거기서 이제 5만 호가 어떻게 나왔냐? 약 20%가 이제 재건축을, 공공재건축을 뭐 신청한다, 하지 않겠냐? 뭐 이런 이제 가정을 통해서 5만 호라는 숫자를 뽑아낸 거고, 뭐 아무도 신청 안 하면 5만 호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 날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더 신청하면은 5만 호보다 더 늘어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LH나 SH 등 이제 이런 공기업이 사업자로 참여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용적률을 기존에 250% 층수 35층에서 준주거지역으로 용도를 바꿔서 최대 용적률 500%의 최고 층수 50층까지 적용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존 거주지역 용적률 250%로 최대 500가구를 지을 수 있는 재건축 아파트가 공공재건축을 하면 최대 1000가구를 지을 수가 있게 되겠죠. 하지만 정부는 이렇게 늘어나는 가구 수의 50%, 70%를 이제 기부채납 형태로 환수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환수한 주택은 절반은 이제 임대주택으로, 또 절반은 공공 분양으로 활용하기로 해서 용적률 증가에 따른 기대수익의 90% 이상을 반드시 환수하겠다. 이런 이제 발표를 해서 은근히 이번 대책의 재건축 규제 완화를 재건축 초과 환수제나 분양가 상한제나 이런 규제 완화를 기대하고 있던 조합원들이 실망감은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재건축 단지 용적률 500%를 적용하는 것은 지금 현 정부로 있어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대책이죠. 근데 이런 환수 대책이 너무 강력하다. 강력한 환수 조건과 기존 분양가 상한제 등 이런 규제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핵심 지역인 강남권이나 이런 이제 주요 재건축 단지 조합들은 와, 이런 걸 왜 하냐 우리가 누가 이런 공공재건축을 참여하겠냐. 아주 그냥 독서를 비아냥거리면서 독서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사업성이 떨어지는 단지들이 참여 가능성은 있어 보이죠. 서울 외곽 지역이라든지 또는 일기 신도시 중 분당 일산이라든지 15층 이상으로 지어진 재건축 단지는 이미 용적률이 200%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500%까지 용적률을 올려주는 거는 엄청난 혜택이 될 수가 있죠. 사실 이런 것들은 재건축 추진이 이제 어려워서 이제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데가 많았죠. 그래서 공공재건축과 리모델링하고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조합원들이 상호 비교를 해서 사업성을 비교를 해서 이제 결정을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공공재개발 활성화로 2만 호 이상을 공급하겠다. 요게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지역이나 또 지정이 되었다가 해제된 정비구역까지 다시 살려서 공공재개발 추진이 가능하다라는 계획입니다. 개인적으로 오히려 앞에 말씀드린 공공재건축보다 공공재개발이 더 활성화될 계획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제 재건축은 이제 노후된 주택을 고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버티면서 진행을 계속 delay 시키고 나중에 할 수가 있는데, 재개발은 한번 이제 해제가 되면은 재추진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될 수 있겠다. 마찬가지로 이제 LH나 SH가 이제 공공사업자로 시행자로 이제 참여가 되는 거고요. 이제 분양가 상한제에서 제외가 되고 용적률을 상향해 주는 등 이런 인센티브를 적용을 해줍니다. 현재 서울 재개발구역 357곳 중에 이제 10년 동안 조합 설립 인가를 못한 곳이 이제 102곳이나 되는데요. 이제 사업성 부족이나 또는 조합원들 내부 갈등 때문에 20년 넘게 재개발 사업이 필요하고 있는 곳들이 꽤 있어요. 예를 들면 성북구, 성북 1, 2구역 이런 곳들도 있고, 이제 동선동, 이런 지역들도 있는데, 지역은 함부로 이제 밝히지 않겠죠. 또 투자 수요가 몰릴까봐. 이런 곳들이 이제 공공재개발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규제 완화 등을 통한 도시공급 확대는 이제 0.5만원 플러스 알파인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이번 공급 대책이 부동산 어느 유명한 부동산 전문가께서는 너무 이제 엉망으로 나왔다, 할 말이 없다, 막 독서를 이제 말씀을 하시던데 너무 이제 개판이다. 공급이 되겠냐? 특히 이제 공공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아주 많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예, 물론 이제 이번 공급 대책이 최근에 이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집값이나 전세값을 단숨에 잡기는 힘들죠. 공급 대책은 실제 이제 입주 시까지 5년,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단기적인 계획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계획이죠. 그래서 또 이제 여기에 또 이제 지자체의 반발이나 지역 주민들의 님비나 이런 것들 이제 해결될 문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수요 억제 정책만 할 줄 알았던 이 정부가 드디어 이제 공급 정책을 이제 한 개, 두 개씩 만들어내기 시작한 것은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이런 공급 대책 같은 것들이 이제 일회성에 그치지 않으려면 향후에도 정부는 주택 공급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이제 메시지를 주택 시장 참여자들에게 계속 보내야 시장이 좀 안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